그 다음에 이제 회피형. 음, 나는 사람한테 기대를 하지 말아버리자. 사람이 어차피 나를 도와줄 수는 없고 해결해 줄 수 있는 것도 없다. 그러니까 나도 뭐 표현도 잘 안 하고 말도 잘 안 하고 감정도 웬만하면 교류를 잘 안 하고 뭐 이런 유형들이 아무래도 회피형이라고 부르게 되고, 이제 또 하나 이제 불안형이라고 해서 어, 이거는 어렸을 때부터 대인관계가 조금 일관성이 없었을 때, 어떨 때는 나를 되게 엄청 잘 들어주고 했다가 어떨 때는 똑같은 얘기를 해도 확 화낸다거나 막 어, 바쁘, 바쁘다 이런 식으로 막 화를 냈다거나 이러면은 이제 이 사람이라는 관계에 대해서 이게 내가 믿어도 될지, 어, 어떨 때는 괜찮았다가 어떨 때는 아니었다가 하기 때문에 회피형처럼 아예 포기해버리지는 또 못하고, 어떨 때는 되게 좋았기 때문에 그걸 바라기도 하면서도 항상 언제 이제 이 사람이 떠날지 모르겠다라는 이 불안감에 좀 떨게 되는 이런 것들이 이제 불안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음.
그리고 마지막은 흔히 많이 보이는 건 아닌데요. 이제 혼란형, disorganized 이런 형이라고 불리는데 여러 가지 혼합적으로 섞여 있다. 그래서 이런 경우는 좀 어, 비교적 예외적으로 너무 방임이 돼 있었다거나 아니면 학대가 있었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딱 한 가지 애착 패턴이 아니라 상황에 따라서 막 이것저것 섞여 있을 수 있는 혼란형이라고 부르는 애착 유형도 있습니다.